미가서 육 장 일 절로 팔 절에 있는 말씀, 제목을 바르게 앎 한번 이렇게 정해 봤습니다. 우리가 삶의 자리에서 가끔씩 하는 말 중에 무엇답게라는 말을 하죠. 그 말을 보았더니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어떤 역할이나 정체성에 충실하게 그것의 본질과 가치에 맞게 살아가는 것, 이렇게 되어 있어요. 좀 말이 어렵죠. 그냥 더 쉽게 보면 무엇답게라고 하는 말은 두 가지에 부합하는 것 같아요. 하나는 충실이라는 것과 그리고 또 하나 그 다음에 이어지는 것이 있죠. 맞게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 답게 살아간다고 하는 이 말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그저 외적인 활동에만 국한되는 말씀은 아닌 것 같아요. 우리 내면의 삶 속에서도 우리의 모습을 그 본질에 대해서 성찰하는 것, 그리고 책임감까지도 포함하는 그런 개념이 무엇답게라고 하는 이 말 안에 있습니다. 사람이 사람답게 살기 위한 조건, 윤리라는 것이 있죠. 그 윤리가 뭡니까? 사람이 마땅히 행하고 지켜야 할 도리가 윤리죠. 그 윤리가 사람을 사람답게 만듭니다. 그리스도인 또한 다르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기 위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 위한 윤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모세를 통해서 일찍이 계명을 주셨어요. 율법을 주셨죠. 예수님을 통해서도 새 계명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이러한 율법, 이런 계명을 우리가 바르게 알 수만 있다면, 그래서 하나님의 뜻, 지난주 말씀드린 것처럼 그 뜻을 분명히 알고 그리고 정확하게 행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지난주 요한복음 말씀을 가지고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 불완전한 존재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오직 예수님만 하나님의 뜻을 알았고 그 뜻에 맞게 살다 가셨다라는 말씀을 드렸죠.
그럼에도 저와 여러분의 삶은 바로 그 예수님을 닮아가는, 즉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을 살아가야 돼요. 특별히 교회 안에서 목회자들, 그리고 종교적으로 리더진 분들, 그 리더들은 먼저 하나님을 바르게 알아야 해요. 따라합시다. 하나님을 바르게 알자. 아멘. 네. 먼저 하나님을 바르게 아는 저와 여러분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바르게 안다는 말의 의미를 한번 생각해 볼까요? 무엇이 하나님을 바르게 안다는 말입니까? 이 바르게 앎의 기본은 첫째로 이런 말이죠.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설정. 다르게 말하면 자신의 위치를 아는 거죠. 자신의 위치를 안다라는 것. 흔히 우리가 쓰는 말 중에 이런 말 있잖아요. 분수를 알라라는 것. 또 하나, 하나님 말씀을 바르게 아는 것. 그것은 어떤 의미를 갖고 있어요? 자신의 위치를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를 제대로 설정하지 못해요. 그래서 삶의 자리에서 경거망동하게 되는 거죠. 그 모습을 우리는 실제로 우리 삶에서도 경험하게 되죠. 하나님을 바르게 알지 못함으로 인해서, 즉 자기의 그 위치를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니까 하나님 말씀을 대할 때 우리의 모습이 어떠합니까? 정말 무릎 꿇어 하나님 말씀을 경건하고 겸손하게 대해야 되는데 마치 짝다리 짚고 뒷짐지고 하나님 말씀을 대해요. 마음대로 재단하죠. 하나님 말씀을 오해하고 왜곡합니다. 심지어 그렇게 믿으라고 강요까지 합니다. 여기에서 이단과 사이비가 나옵니다. 물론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다 인지할 수는 없어요. 우리가 알 수 있는 하나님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시해 준 그 말씀에 국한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계시해 준 말씀조차 제대로 깨닫지를 못하니 그 근본을 돌아보니까 어디에서 그 이유를 찾을 수 있을까요? 앞서 말했듯이 우리의 위치를 망각하는 거죠.
그 모습으로 하나님 말씀을 대하니까 하나님 말씀을 제멋대로 재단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바르게 암, 정말 이것에 힘쓰는 저와 여러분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본문 미가서 육 장 일 절 이하의 말씀이 우리에게 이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바르게 안다라는 것, 우리가 앞서서 첫 번째 뭐라고 그랬습니까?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설정, 신분, 그 위치를 바르게 아는 것이다 라는 말을 제가 드렸습니다. 로마서 팔 장 십사 절 이하의 말씀을 보십시오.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창조주, 하나님의 피조물이면서 동시에 하나님의 영적 자녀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피조물인 우리, 하나님의 영적 자녀된 우리는요, 그래서 창조주 하나님을 예배해야만 해요. 찬양과 경배 드리는 존재가 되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 말씀에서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이십일 절에 있는 저 말씀만 놓고 해석하면, 아, 우리는 단순히 하나님께 경배하는 존재로 만들어졌구나, 이렇게 해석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말씀은 이사야 사십삼 장에 있는 그 전체의 내용 중 한 부분이에요. 이사야 사십삼 장의 맥락을 들여다보십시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고 회복시키시겠다는 약속 가운데에 바로 그 사십삼 장 이십일 절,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본질적으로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 있는 이 말씀은 그들 자신의 행복과 번영을 위하여 창조하신 것이 아니라 그분의 새 일을 행하신 그 거룩하심을 드러내고 전하는 자로 우리가 세움받았음을 의미하는 말씀인 것이에요. 그러니까 그 사십삼 장 이십일 절은 이 말씀과 그 맥을 같이 해요. 뭐죠? 바로 증인된 자. 그래서 십이 절, 이사야 사십삼 장 십이 절을 보니까 이렇게 말해요. 내가 알려주었으며 구원하였으며 보였고 너희 중에 다른 신이 없었나니 그러므로 너희는 나의 증인이요 나는 하나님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라는 말은 세상 가운데 새일 그 구원의 능력을 행하신 하나님을 경험하고 전하는 자로 너희들을 내가 다시 세웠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 구원의 감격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 감격을 나누는 교제와 전하는 증인의 삶이 우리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결국 사람과 하나님의 관계를 보세요. 창조주와 피조물의 관계입니다. 또한 영적으로는 로마서 말씀을 보았듯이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예요. 여러분, 세상 어느 부모가 자식과 원수지간의 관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화날 때 가끔가다 부모님들이 말은 하죠. 아유, 저놈은 왼수, 왼수하지만 그 원수는 그런 원수가 아니죠. 원한을 갖는 존재가 아닌 거예요. 부모에게 자식은 기쁨이고 행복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즐거움이고 에너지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부모는요, 자녀의 그 대수롭지 않은 행동 하나에도 기뻐해요. 즐거워해요. 감동하고 감격하는 거예요. 어린아기가 과자를 먹고 있어요. 엄마 아빠가 달라고 그러거든요. 손에 짚고 있던 그 과자 하나 눈치 보다가 하나를 주어요. 그것 가지고도 감동하는 게 엄마 아빠죠. 실은 그 과자 누가 사준 건가요? 내가 사준 건데, 엄마 아빠가 사준 건데 그 일부를 가지고 기뻐해요. 왜요? 누가 뭐래도 내가 낳은 자식, 나의 전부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런 말이 있잖아요. 고슴도치도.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어요. 창조하신 그 세상 가운데 에덴 동산을 두시고 그 안에 사람을 두셨지요.
그리고 오늘 예배의 자리로 우리를 부르신 것 또한 예배 받으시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이 있어요. 예배는 자기 만족을 위한 도구가 아니에요. 예배는 하나님을 행복하게 해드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의 예배를 통해 참으로 기뻐하셔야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의 드린 예배를 통해 참으로 행복하셔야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 시간 나의 드리는 이 예배를 통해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예배가 되기를 애쓰는 시간이기를 축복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바르게 안다는 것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설정에서부터 시작해서 하나님 말씀을 더 깊이 묵상하고 연구하는 단계로 나아가게 되는 거예요. 나의 존재를 알았다면 그 말씀을 대하는 모습 또한 달라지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 말씀, 여러분 성경에 하나님 생각이 들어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성경에 하나님 마음이 들어있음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알아간다는 것, 그것은 하나님을 알아간다는 것이지요. 성경을 안다는 것은 하나님을 안다는 것이에요. 창세기 삼 장 일 절을 보면은요, 최초의 사람 아담이 죄를 범한 이후 사람에게 죄가 들어왔어요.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사람이 이 유혹에 넘어갔어요. 이때부터 사람에게 죄의 성질이 들어있게 된 거죠. 심지어 이 죄성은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이라 할지라도 그 유혹에 빠지도록 우리를 흔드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죄라는 개념을 자세히 들여다보십시오. 요한일서 삼 장 사 절에 성경은 이렇게 죄를 정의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아멘. 불법이 죄예요. 하나님 명령을 어기는 불법이 죄라는 거지요. 여러분, 이 죄라고 하는 한자를 가만히 볼까요? 저게 형, 허물을 뜻하는 죄잖아요. 그죠?
아닌가요? 그런데 저 말을 가만히 보세요. 위아래 죄라는 저 한자를 파해해 볼까요? 네 가지가 아닌 거네요. 다시 말하면 네 가지가 아닌 게 되면 안 돼요. 무언가가 돼야 돼요. 그 네 가지를 저는 이렇게 정의하고 싶어요. 첫째는 불순종이죠. 따르지 않는 것. 창세기 삼 장에서 우리는 이미 보았잖아요. 따르지 않으니 그게 죄인 거예요. 그것은 단순한 행동만을 의미하는 게 아니죠. 따르지 않는다는 건 하나님과의 교제가 단절되는 것을 말해요. 그래서 그게 죄예요. 이사야 오십구 장 이 절에 보십시오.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아멘. 세 번째 것도 볼까요? 세 번째 죄가 뭐죠? 불급이죠. 불급이 뭡니까? 이르지 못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 영광에 이르는 존재로 만들었어요. 그런데 그만 그 영광에 이르지 못하게 되었죠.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서 분명히 성경은 이렇게 말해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므로 하나님 영광에 이르지 못하게 되었더라. 불순종, 단절, 불급. 그리고 마지막 하나를 봅니다. 바로 원죄겠죠. 태어나면서부터 갖게 되는 그 아픔. 창세기 삼 장 십육 절로 십구 절에 보면은 십육 절부터 고통과 수고라는 단어가 나와요. 십칠 절에서는 저주와 수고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고 있어요. 이 죄의 결과로 사람은 고통과 노동과 죽음을 경험하게 된 것이에요. 여러분, 말씀을 조금만 더 우리 집중해서 보죠. 창세기 삼 장에 뱀이 등장을 해요. 그죠? 그런데 그 원어를 보면은요, 그 뱀 앞에 전치사가 하나 붙어요. 그 뱀, 이렇게 돼 있어요. 정관사가 붙어 있어요. 그, 그 뱀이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 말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냥 뱀이라고 하지 않고 그 뱀이라고 지칭한 것은 이미 이 뱀이 당시 아담과 하와에게 알려진 존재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죠. 요한계시록 십이 장 구 절에 보면 이 뱀의 존재를 뭐라고 말합니까? 큰 용이 내쫓기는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이렇게 말했어요.
다시 창세기 삼 장을 보십시오. 그 뱀이라는 단어에서 최초의 사람 아담과 하와는 이미 그 뱀의 존재를 인지하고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그럼 이렇게 생각하면 어떨까요? 뱀은 분명 사람과 원수죠. 그럼 이 하나님의 원수가 나타나서 유혹할 것을 아담과 하와는 미리 경고받아 알고 있었을까라는 물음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에덴에 생명나무만 둔 게 아니잖아요. 그 안에 뱀도 있었잖아요. 우리는 창세기 이 장 십오 절에서 그 답을 유추할 수 있죠. 같이 한번 읽어요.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지키게 하시고. 아멘. 에덴 동산에서 사람은 농사짓는 경작하는 존재로 살아갔어요. 그런가 하면 또 하나는 지키는 존재로 살아가게 하셨죠. 동산을 보호하는 역할뿐 아니라 지키는 존재로 아담과 하와를 세우셨다는 거죠. 이 말씀은 이미 아담과 하와가 뱀이라는 그 존재의 위험성을 인식하고 있었다는 것이에요. 다른 곳 하나의 말씀을 드리면 더 분명하게 알 수 있어요. 그러한 해석이 타당한 이유는 바로 창세기 삼 장 이십사 절에 있는 이 말씀이죠. 한 번만 더 읽어요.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쪽의 그룹들과 두루 도는 불칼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 아멘. 이 장 십오 절에서도 지킨다고 하는 단어가 나오죠. 그죠? 경작하며 지키게 하셨어요. 누구에게? 최초의 사람에게. 그리고 삼 장 이십사 절에서는 그룹들에게, 그룹 천사들에게 지키게 하셨어요. 이 지킨다는 말은 같은 단어예요. 이러보건대 사람에 의해서 지켜지던 그 에덴이 이후에는 사람의 죄로 타락한 이후에는 그룹 천사들에 의해 지켜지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이런 것을 본다면 아담과 하와는 이미 이 뱀이라고 하는 존재, 사탄 마귀의 존재를 알고 있었으며 조심하라고 하는 주의를 받았을 것을 충분히 짐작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설정, 이처럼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삶이기를 축복합니다. 그 말씀의 의미를 깨달아 알기 위해 연구하는 삶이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말씀을 보십시오. 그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과 사람의 관계, 그 관계가 분명하게 설정되어 있어요. 일 절을 이렇게 말하네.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스라엘 백성을 향하여 선포하시는 하나님의 목소리죠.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분이에요. 사람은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그 말씀을 귀 기울여 들어야 하는 존재인 거죠. 그 위치를 잃어버리면 안 돼요. 그 위치를 잃어버리니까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는 거예요. 또한 이 말씀은 선지자들이 중요한 선언을 할 때 외치는 그러한 문구죠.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지금 이 말씀 미가 선지자에게 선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인 거예요. 지금 미가 선지자는 하나님을 변론하여 이스라엘 백성과 같이 재판장에 서 있는 겁니다. 미가 선지자의 역할이 뭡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향하여 그동안 어떻게 은혜를 베푸셨는지를 변론하는 거예요. 일 절로 팔 절까지의 말씀을 먼저 우리가 그냥 뭉뚱그려 설명한다면, 하나님은 징계하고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이 죄를 지었어요. 넘어졌어요. 때로 하나님을 원망하고 저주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약속하신 그 약속을 붙들고 지키시는 하나님임을 이 본문 안에서 말씀하고 계세요. 이러한 하나님의 본성이 이스라엘을 살게 했어요. 이스라엘을 구원받게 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삼 절에서 뭐라고 말합니까? 정말 중요한 말씀이죠. 같이 읽어요. 이르시기를 내 백성아, 내가 무엇을 네게 행하였으며 무슨 일로 너를 괴롭게 하였느냐? 너는 내게 증언하라. 아멘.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향하여 당신을 미가 선지자를 통하여 변론하시는데 그 변론에 앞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다시 하나님을 향하여 변론할 그러한 여지를 제공해 주시고 있는 거예요. 여기에서 이렇게 말하면 괴롭게 하였느냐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고통스럽게 한 거예요. 그래서 그 고통이 극에 달하다 보니까 참고 참다 못해서 폭발한 거예요. 누구를 향해서? 하나님을 향해서. 그런데 이어지는 말에서 하나님은 뭐라고 말해요? 너희가 내게 증언하라. 너는 내게 증언하라. 이 말씀을 하시면서 너희들 가만히 너희의 삶의 자리를 돌아보라는 것이죠. 과연 내가 너희를 억압하고 핍박했느냐? 내가 너희를 죽도록 괴롭혔느냐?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선지자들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율법과 그 삶의 자리에서의 그 현실과 충돌이 일어날 수는 있겠죠. 율법을 행해야 되는데 삶의 자리에서 살아가면서 경험하게 되는 그러한 불의와 욕망들이 있잖아요. 그러한 것으로 인해 그들이 괴로워할 수는 있었겠죠. 그러나 그 괴로움이 감히 하나님이 당하고 계시는 그 괴로움과 절대 비교할 수 없다라는 것이에요. 정말 괴로움 당한 것은 너희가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말라기 이 장 십칠 절에서도 말라기 선지자가 뭐라 말합니까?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너희가 말로 여호와를 괴롭게 하고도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여호와를 괴롭혀 들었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말하기를 모든 악을 행하는 자는 여호와의 눈에 좋게 보이며 그에게 기쁨이 된다 하며 또 말하기를 정의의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함이니라. 아멘. 우리나라 속담에 방귀 낀 놈이 성낸다라는 말이 있죠. 또 이런 말도 있어요. 도둑이 제발 저린다라는 말이 있어요. 그럼 여러분, 이거 한번 연결해 볼래요? 도둑이 떡 잃어버리고, 이런 속담 들어보셨어요? 말씀을 준비하다 보니까 같이 하세요. 도둑이 떡 잃어버리고 화낸다.
적반하장의 모습인 거잖아요. 주객이 전도됐어요. 하나님이 분노하시고 하나님이 원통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오히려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향하여, 왜요? 달면 삼키고 쓰면 뱉어버리는 삶. 하나님을 바로 알지 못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이 그러했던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 본문 일 절에서도 나는 너희에게 말하는 자다. 너희는 나의 말을 들어야 하는 자라고 말하고 있어요. 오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르게 설정되기를 축복합니다. 그 설정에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이 말씀을 묵상하고 깊이 연구하는, 듣는 것에도 집중하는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말씀 잘 듣게 하옵소서. 듣는 자의 위치를 알게 하시옵소서. 피조물된 영적 자녀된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행해야 할지를 깨달아 하는 삶으로 이 한 주간을 또한 살게 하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